차 살 때 꼭 필요하지 않은 옵션들 어떤 게 있을까?
필요하지 않은 거 컴포트, 그리고 빌트인캠, 선루프, 그리고 HUD 네 가지 정도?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일단 컴포트는 뒷좌석 배려 옵션이기 때문에 혼자 탈 거다 두 명 탈 거다 이러면 큰 의미는 없고, 선루프는 사실 뭐 없어도 그만이야. 나도 몇 번 안 쓰거든. 근데 우리 HUD 같은 경우는 전에 HUD가 있는 차를 탔던 사람들은 없는 차를 타면 되게 낯설기는 해. 원래 있다 없는 것도 못 참잖아.
그치. 근데 HUD가 약간 그런 느낌이겠네. 그 우리 후박 카메라에 있는 차를 타다가 없는 차를 타면은 약간 거슬림이 있는 느낌이겠네.
음. 그치, 그치, 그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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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사실 빌트인캠 없으면 원래 우리가 뭐 빌트인캠 이런 거 있이 살았나. 블랙박스 달고 살았잖아. 빌트인캠 크게 의미 없어. 뭐 오히려 더 방전이 많이 난다고도 하고 크게 난 필요 없는 것 같아. 어, 있던 거는 최대한 가지고 가는 게 좋다. 물론 선루프는 제외하고.